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해운대 장산대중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장산대중탕은 해운대에서 접근성이 뛰어나 많은 분들이 찾는 곳입니다. 특히 지주식 넉넉한 주차 공간은 최근 보기 드문 시설이며 지하 암반수 백 퍼센트 좋은 수질은 장산탕만의 장점입니다. 이곳의 또 다른 매력은 친절한 사장님과 특히 세신 서비스는 하루의 피로를 완전히 날려주는 최고의 서비스가 될 것입니다. 이발 또한 오랜 경륜의 사장님이 멋진 스타일을 구현하고 있습니다. 해운대 장산에서 등산 후 장산대중탕에서 지하 암반수 백 퍼센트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힐링하는 것은 어떨까요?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장산대중탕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